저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가 이제 비전이 좋기 때문에 개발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별다른 배경 없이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잖아요. 학벌이나 뭐 전공 그런 거 필요 없이 실력만 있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고 누구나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잖아요.
저는 컴퓨터로 코드를 짠다는 게 뭔가 되게 간지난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개발자가 되고 싶었어요.
약간 인터뷰에 좀 적합한
최종적으로 멋있어서 멋있다고 느껴서 개발자가 되고 싶었습니다.
어휘 선택 수준이야.
네.
하세요, 하세요. 저는 아빠가 IT 쪽에서 기획 일을 하시는데 언니도 디자인을 하고 있고 저만 개발을 하면 이제 뭘 해도 먹고 살 수는 있겠구나. 이쪽이 재밌어 보이기도 했고 하다 보니까 좀 좋아져서 하게 됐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때 공부를 했던 전공이 IT랑 살짝 좀 이렇게 겹쳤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IT에 관심이 없었는데 회사 지원하면서 이게 조금씩 겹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지게 됐고, 결정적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전이 아무래도 IT 분야가 확실해 보였어요. 앞으로의 저희 살아가야 될 사회 같은 그런 부분들에서 IT를 이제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생각도 들고, IT 분야가 진짜 이제 비전 확실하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개발자에 좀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학교 다닐 때부터 IT 쪽에 관심이 좀 있었는데요. 고등학교에서 고3 때 진로를 이제 많이 생각해 보잖아요. 그때 이제 진로 많이 고민해 보면서 IT 쪽에 관심이 많이 생겼고 그쪽으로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알아보니까 이제 그쪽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제가 그렇게 공부를 잘했던 편도 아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약간 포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다시 IT 쪽을 알아보게 됐는데, 알아보기만 해서는 좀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일단은 한번 공부를 해보자. 그래서 노트북을 구매해서 C 언어를 먼저 공부를 했었는데, C 언어를 공부하던 중에서 이제 아는 형이 팀노바를 소개시켜줬어요. 이쪽 관심 있으면은 여기 괜찮은 것 같으니까 한번 알아보라고. 알아보다 보니까 팀노바에 오게 된 것 같아요.
개발자가 되고 싶었던 이유는 취업이 잘 되는 것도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컸고요. 제 실력으로 평가를 좀 온전히 받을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했었어요. 미래가 좋고 돈도 잘 벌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을 여행을 간 적이 있는데 되게 촌이었거든요. 촌에서 보면은 이렇게 관광버스에 와서 과일 파는 아주머니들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이 과일을 저희가 가지고 나면은 들이미는 게 QR코드. 굉장히 촌인데도 불구하고 계산을 위챗으로 하더라고요. 진짜 기술이 세상을 변화시키는구나. 그걸 딱 깨닫고, 아, 이런 걸 해야겠다. 저는 계기였습니다.